안녕하세요, 모란배필입니다. 오늘은 일본 디즈니스토어에서 쇼핑해온 유딩이 옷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
안녕하세요, 모란배필입니다. 예전에 말랑님 영상을 보고 일본 디즈니스토어에서 유딩이한테 맞는 후드 달린 망토 의상 구매하신 영상을 봤거든요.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일본 디즈니스토어에 왔습니다. 지금도 판매를 하는지 한번 가볼까요? 가보자.
사실 그걸 찾으러 디즈니스토어를 몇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아쉽게도 그때와 같은 상품들은 남아있지 않았고요. 아마 시즌이 달라져서 다른 상품들로 교체가 된 것 같아요. 그렇게 여러 군데를 가보다가 유딩이한테 맞는 소품을 찾았어요. 그래서 그 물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우선 이렇게 가방이 달린 후드예요. <laughs> 후드가 달린 가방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안에는 정말로 지퍼를 열어서 사탕 같은 거, 그리고 혹은 아이들 신발 같은 거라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은 배낭이 달린 가방입니다. 아, 배낭이 달린 가방? 이렇게 후드가 달린 가방이에요. 사이즈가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가방을 매줬고요. 후드를 이렇게 쓰면 짜잔! <laughs> 완전 귀엽죠? 미키마우스 모자를 쓴 가방입니다. 이 시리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. 제가 사온 거는 이 미키마우스랑 분홍색 안감과 가방이 달린 미니마우스 거, 그리고 햄스터 무늬 같지 않나요? <laughs> 이게 너무 귀여워서 두 가지 컬러 있는 거 다 사버렸어요. 밝은 갈색과 진한 갈색 이렇게 두 가지도 구매했습니다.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유딩이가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라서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다른 건 가방은 달리지 않고 이렇게 망토가 달린 후드입니다. 미니마우스고요. 도널드 덕, 요거는 망토라기보다 윗도리가 티셔츠가 달렸죠. 사이즈가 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머리는 넉넉하게 맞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. 역시 미니마우스 분홍색! 분홍색은 무조건 사고 봐야죠. <laughs>
원래 찾으려던 건 없었지만 요거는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요. 약간 크겠지만 가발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무슨 사이즈일까?
요거? 원래는, 원래? 원래는 음, 다른 인형, 뭐 저런 인형 씌우는 거 아닐까?
그런가?
얘네나?
엄청 크겠는데 그러면?
가발 풍성한 거 쓰고 그냥 크게 입히는 거지. 요거랑 옆에 있는 미니마우스 이렇게 두 개.
그리고 이 아이는 뭔지 저는 잘 모르는 캐릭터인데 그래도 귀여워서 사왔습니다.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약간 호두까기 인형 병정옷 같기도 하고요. 이 가방 달린 거는 촬영할 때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이 사이즈는 제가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거든요. 한번 입혀볼게요. 우리 한이 핑크색으로 입어볼까? 굉장히 애매하게 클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도전! 가발이 망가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지만 한번. 이럴 수가. 윗도리에 몸통이 머리가 겨우 들어가다니. 이래가지고 팔을 낄 수 있겠나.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.
나와라 팔. 이압 판 재질이라서 어, 겨우 입힐 수 있었어요. 다행히 옷도 지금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있어서 요거는 청바지 같은 거 같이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지금 가발을 긴 걸 썼더니 여기까지 가발이 튀어나오는데 단발을 쓰면 이제 몸도 좀 여유가 있겠죠. 아이고 귀여워라. 딱히 사이즈 수선이 필요 없네요. 이 정도면은 정말 잘 맞는데요? 와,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이런 옷을 입힐 때는 안에 가발을 숏컷이나 단발 정도까지만 씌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인형옷 용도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밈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요. 속에 원피스가 없었으면은 더 씌우기 편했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디자인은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막상 입혀보니까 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이거 좀 자주 입혀줘야겠어요. 아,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요거랑 밑두리도 같이 세트로. 라임이 가방은 다른 거 한번 또 착용해 볼게요. 모자 안 씌우면 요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가방만 매도 귀여운 것 같죠? 모자를 쓰면 햄스터로 변신! <laughs> 이 정도면 사이즈도 정말 잘 맞아서 아주 만족스러워요. 자, 여기까지 디즈니스토어에서 산 유딩이 물품 <laughs> 사이즈 잘 맞죠? 여러분도 여행 가시면 꼭 구매해보세요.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한이도 안녕. 안녕. 구독.
좋아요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